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부산 사직운동장에서 펼쳐지는 롯데 자이언츠와 케이티 위즈의 경기를 분석하겠습니다. 롯데는 팔 이 승 사 패, 케이티는 삼 이 삼 승 이 패로 케이티가 최근 연승 중입니다. 먼저 선발 투수부터 살펴볼까요? 롯데는 반즈가 나서는데 이알에이 이십일 점 영영으로 부진한 모습입니다. 반면 케이티의 헤이수스는 이알에이 일 점 오영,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육칠로 안정적입니다. 팀 전력은 롯데 타율 이 할 평균 자책 육 점 이팔로 부진한 반면 케이티는 타율 이 할 이 구 푼 평균 자책 이 점 팔칠로 투수력에서 앞서 있습니다. 키 플레이어로는 롯데의 정보근 타율 삼 할 사 푼으로 준수한 활약을 보이고 있고 케이티의 김민혁은 타율 사 할 일 푼 사 리로 맹타를 휘두르고 있습니다. 케이티의 타격이 더 폭발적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승패는 롯데 일 점 구일, 케이티 일 점 구칠로 팽팽합니다. 언오버 구 점 오 기준 오버 일 점 팔영, 언더 이 점 일영입니다. 자체 분석으로는 케이티 승 확률 칠십오 퍼센트로 예측했고 구 점 오 언더를 추천드립니다. 롯데의 타격 부진과 케이티의 안정적인 투수력이 언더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케이티의 투수력과 김민혁의 방망이가 이번 경기 키포인트가 될 것입니다. 사직에서 펼쳐지는 이번 대결 케이티의 승리를 기대합니다. 여기까지 경기 분석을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